가수 김희재가 제주도에서 촬영한 화보 사진 3장과 글을 올렸습니다. 김희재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화보 촬영차 방문한 제주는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김희재의 Supernova from 제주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라며 글을 게재했습니다. 김희재는 한 손에는 상큼한 오렌지를 들고 카메라를 응시했으며 얼굴 위로 신문을 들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사진에는 양손 가득 과자를 들고 카메라를 응시했습니다. 여자보다 예쁜 얼굴의 희랑이들은 심쿵했습니다. 김희재의 단독 화보 선공개되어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6월 9일 처음으로 단독 화보집을 발매하지만 다양한 매력들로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김희재는 16일 오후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행복했던 제주 화보집 촬영 잘 끝내고 서울로 돌아갑니다 고 전했습니다. 이어 기대 만땅 해주세요 라고 당부했습니다. 이번에 함께 공개된 사진에는 제주도에서 편안한 차림으로 인증샷을 남기고 있는 김희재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무엇보다 김희재가 화보집 촬영을 잘 끝냈다고 알려 팬들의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한편 김희재는 오는 6월 9일 자신의 생일에 맞춰 단독 화보집 발간을 결정했습니다. 또한 MBC 새 드라마 지금부터 쇼타임을 통해 처음으로 연기에 도전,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쇼타임은 카리스마 마술사 차차웅 박해진 분과 신통력을 지닌 열혈 순경 고슬의 진기주 분의 귀신 공조 코믹 수사극입니다. 끝까지 보셨다면 노빠구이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